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칠일 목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욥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욥이 좀 특별하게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봅니다. 어, 마치 자신이 하나님의 법정에 서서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자신을 변호하듯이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친구들의 말에 의하면 욥은 분명히 죄를 지었고 그 죄로 인하여서 고난받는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제, 어, 욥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재판장, 재판정에서, 어, 하나님의 법정에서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께 자신의 상황을 읍소하고 있는 겁니다. 어, 굉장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어, 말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욥기를 읽으면서, 어, 진짜 죄인은 나구나 이런 생각을, 어, 오늘 본문에서 심하게 많이 했습니다. 한번 살펴보실래요? 일 절에 보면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음욕을 품지 않겠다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어, 음란함에 빠지지 않겠노라고 이야기하는 욥의 모습을 봅니다. 그걸 이제 처녀에게, 처녀에게, 어, 주목하랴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사실은 눈과 약속하지 않습니다. 어떡합니까? 어, 유혹받기 쉽고 또 음욕에 빠지기 쉬운 우리들의 모습을, 아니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욥은 내 눈과 약속하여서 처녀에게 주목하지 않기를, 다시 말해서 음욕과 음란에 빠지지 않겠다라는 이런 다짐을 했었고 그 다짐들을 다 지켜왔다라고 하는 자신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빠지기 쉬운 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음란함입니다. 어, 그런 면에서 볼 때 내 눈과 약속했다라고 하는 욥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스스로 결정했고 스스로, 어, 약속을 했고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며 살았다라고 하나님께 자신을 변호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어, 오 절입니다. 어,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 속임수에 빨랐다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신은 거짓과 속임수를 쓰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짓과 속임수를 쓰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입니다. 또 자기 자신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인 거죠.
어, 나에게 이익이 된다면 우리는 거짓과 속임수를 자주 사용합니다. 그래서 거짓과 속임수를 쓴 사람들을 사기꾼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사람들은요, 걸린 죄인이고 우리는 걸리지 않은 죄인, 어, 걸리지 않은 죄인일 뿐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이 속임수와 사기를 치는, 속임수와 거짓을 쓰는 이 일들을 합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거짓과 속임수를 쓰는 경우를 들여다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것임이 분명합니다. 이 거짓과 속임수를 우리는 이렇게 자주 사용하지만 욥은 그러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변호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또 구 절에 보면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건 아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어, 성적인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어, 요거 좀 차이가 있는데요. 일 절에서 말한 처녀에게 주목한다라는 것은 음란한 마음과 생각이었다면 오늘 구 절에 이야기한 것은 구체적인 성적 범죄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욥은요, 유혹에 빠지지도 않았고 이 성적인 문제에 어, 그 죄를 범하지도 않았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이 욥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하는 것을 보십시오. 십일 절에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재판에 회부될 죄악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음란에 해당되는 일들은 재판에 해당될 만한 일이고 모든 것을 멸망시킬 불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이런 성적인 유혹에 자주 노출되고 또 자주 빠지게 됩니다. 어, 이러한, 이러한 모습을 욥은요, 멸망에 이르는 불, 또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이러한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고 어느 누구도 이 일에 어, 뭐랄까요, 나는 해당되지 않아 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가 이 성적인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스스로 다짐하고 스스로 결단하는 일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욥은 나는 이러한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남종과 여종과 다툼이 일어난 것이죠. 어, 사용자와 뭐 고용주 이렇게 표현해야 될까요? 내가 힘 있는 위치에서 힘없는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어느 조직에서든지 조그만 힘을 가지고 있다면 혹은 위치가 조금이라도 높다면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고 다른 사람들의 것들을 이렇게 제한하려고 하는 힘을 발휘하려고 하는 모습을 갖게 됩니다. 어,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지는, 또 사람들이 죄악 중에 있기 때문에 어, 항상 나타나는 이러한 행동 패턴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힘이 있다, 있으니까 어, 힘없는 사람들을 억압하고 누르고 부당한 대우를 어, 하게 하는 것이죠. 사실 또 이걸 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어제 전도사님에게 설교를 했던 것이 좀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 어, 전도사님이 아직 이런 설교에 대한 경험들이 많지 않은데 어, 제가 이제 일본 간다는 이유만으로 전도사님에게 설교를 해달라고 요청을 했거든요. 물론 뭐 억압적으로 뭐 반드시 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한 정도는 아니었고, 전도사님도 싫은데 억지로 막 끌려서 하는, 하는 그런 전도사님도 사실은 아닙니다. 그렇죠? 예. 어, 전도사님에게 또 설교하는 좋은 기회가 된다고 생각을 해서 기쁘게 잘 받아주고 어, 열심히 했으리라고, 준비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혹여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하거나 부당한 요구를 하-, 했다고 한다면 어, 이건 욥의 말대로 하면 참 부끄러운 일이 되거든요. 욥은 그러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남종과 여종에게도 부당한 대우를 한 적이 없다. 억압하고 누르려고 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과부나 고아를 돌아보는 일들을 했다고 이전에 여러 번 이야기했었거든요. 또 그 얘기를 하면서 나는 과부를 괴롭히거나 고아들을 멸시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도와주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욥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욥처럼 살 수 있습니까? 어, 저는, 저는 여기에 하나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어, 나는 이건 나도 욥처럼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 이런 분, 부분이 없다라는 거죠. 어, 음란함에서도 또 거짓과 속임수에서도 성적인 죄에서도 힘으로 약한 자를 억압하는 일, 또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 이런 것들에 하나도 해당되지 않고 낱낱이 죄인인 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이걸 다른 사람에게 적용시킬 필요 없어요. 어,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목사님은 그랬대, 이게 아니라 스스로에게 적용해 볼 문제라는 거죠. 나 스스로를 돌아봤을 때 내가 욥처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변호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올바르고 깨끗한 사람인가 라고 물어보신다면 전 하나도 해당되는 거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이러한 모든 죄를 지신, 어, 지신 예수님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죄인의 모습 속에서도 정결함을 입고 깨끗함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욥은 예수님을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욥이 뭐라고 고백하는지 한번 보실래요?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합니다. 욥이 그렇게 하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는 거죠. 그럴듯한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서, 착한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어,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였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었다. 재앙이 두려웠고 하나님의 위엄 때문에 그런 죄악을 저지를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이게 욥의 어, 마음이 대단한 겁니까? 높은 수준의 도덕성, 이건 둘째 치더라도요. 그렇게 하지 않았던 이유가 법이 무서워서, 사람들의 눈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엄 때문에, 또 하나님의 재앙이 두려워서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나는 정결하게 살았고 나는 올바르게 살려고 노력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이 욥의 이야기를 듣고 야, 난 정말 심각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욥은 원치 않는 또 어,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고난을 당했습니다. 자신이 왜 고난 당하는지 몰랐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살펴보는 기회를 얻었, 얻었는데 그렇게 자기 자신을 살펴보아도 음란한 죄를 짓지 않았고 또 거짓이나 속임수를 쓰지 않았고 성적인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고 힘으로 억압한, 억압, 힘 없는 자를 억압하지도 않았으며 오히려 구제하며 과부와 고아들을 섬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참 욥이 대단한 사람이라고 다시 한번 느껴지게 되고요.
이러한 이렇게 자기 변호를 하는 것이 억지이거나 거짓이 아니라 진실이었다는 게 더 놀라울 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욥의 정결함을 인정하셨음을 우리는 욥기 일 장에서 이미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욥이 이야기하는 건 전부 사실인 거고요. 욥이 이렇게 힘을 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재앙을 두려워하고 또 어, 하나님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하지 않았던 욥이 있었던 반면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러한 죄들을 저지르고 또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니 말씀을 비추어 볼 때 우리 자신이 얼마나 부족하고 모자라고 우리 자신이 얼마나 어, 잘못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보게 되는 겁니다. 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교훈이라는 건 우리가 살아야 할 길을 알려주시는 거고요. 책망이라는 것은 그 길을 가지 않았을 때, 그 길을 벗어났을 때 우리의 잘못을 지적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거고요. 어, 교훈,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바르게 함은요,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고요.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는 건 다시 그 길을 지속적으로 갈 수 있게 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 그 말씀을 어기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렇게 살지 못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이미 죄로 인해 타락했기 때문인 거죠. 예수님만이 우리의 이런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 이유도 이것이고요. 예수님이 우리를 이렇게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고 그 관계가 회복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욥보다 더 음란을 피해야 하고 또 욥보다 더 거짓과 속임수를 쓰지 않아야 하며 욥보다 더 성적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하며 욥보다 더 힘없는 자를 억압하지 않아야 하는 삶을 사는 게 맞습니다. 오히려 가난한 자들을 돕고 구제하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오늘 이 말씀을 비춰보면서 나의 삶은 어떠한지 돌아보고 다시 말씀으로 회복되어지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게 맞습니다. 어, 말씀이 우리를 책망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게 하십니다. 그러니 다시 이런 모든 죄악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재판장에 선 욥의 모습을 봅니다. 욥은 음욕을 품지 않겠노라고, 거짓과 속임수를 쓰지 않았노라고, 성적인 죄를 짓지 않고 힘으로 약한 자를 억압하지 않고 오히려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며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어, 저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기에 저 자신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말씀에 비추어 보며 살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말씀이 책망하는 말씀을 듣고요. 다시 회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